네, 안녕하세요. 신호전달 두 번째 시간 시작할게요. 예, 단백질 인산화 그리고 단백질 인산화 효소가 세포 내 신호전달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다고 말씀드렸죠. 독립적으로 작용하는 단백질 인산화 효소도 있고, 이렇게 수용체이면서 동시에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직접 인산화시키는 이런 수용체면서 동시에 인산화 효소인 경우도 있어요. 나는 수용체이면서 동시에 단백질 인산화 효소. 내가 나를 직접 인산화시킨단다. 단백질 인산화 효소들은 세포 안에서 서로 서로를 인산화시키면서 여러 단계의 단백질 인산화 효소 신호전달 단계, 다단계처럼 위에 한 놈이 있으면 또 밑에, 그쵸? 이렇게 단계별로 신호, 서로 서로 인산화를 시켜가지고 굉장히 이제 어, 일종의 피라밋 구조 같은 걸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일단 첫 번째, 나 수용체 신호전달 물질이 결합하면 초록색 수용체 신호전달 물질이 결합했죠. 수용체 인산화, 여기 인산화가 일어났어요. 인산화 일어난 것을 인지하고 와서 단백질 인산화 효소 갑을 활성화시켜. 얘가 파란 애가 단백질 인산화 효소에는 갑, 갑을 활성화시키면은 단백질 인산화 효소 갑은 아랫 단계의 단백질 인산화 효소 을을 인산화시켜서 얘는 또 얘를 인산화시켜서 활성화시키고, 나 단백질 인산화 효소 을은 아랫 단계의 단백질 인산화 효소 병을 인산화, 역시 인산화시켜서 활성화시키고, 나 단백질 인산화 효소 병은 세포 안에 여러 다른 여러 단백질들을 인산화시켜서 활성을 조절한다. 빨리 인산화되고 싶어요. 인산화되면 줄 서라. 이런 식으로 여러 단계에 걸쳐가지고 인산화 효소가 단계별로 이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저런 식으로 인산화시키고 최종적으로는 세포 안에 여러 가지 다른 단백질을 인산화시켜서 그 활성을 조절한다는 거죠. 여기 똑똑한 여학생이 묻죠. 세포님, 그런데 그냥 수용체 아래 마지막 단계의 단백질 인산화 효소 병이 있어도 되지 않나요? 왜 이렇게 쓸데없이 중간, <laughs> 중간에 여러 가지 복잡한 과정이 왜 이렇게 많나요? 왜 저렇게 여러 단계에 걸쳐서 복잡하게 여러 가지 단백질 인산화 효소를 사용하나요? 그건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드릴게요. 자, 여러 단계의 세포 안에 여러 단계의 단백질 인산화 효소 신호전달 단계, 다단계가 있는 이유는 세포 외부의 신호를 증폭시키기 위함이다. 증폭시키기 위함이다. 자, 나 세포막 위의 수용체 신호전달 물질 한 개가 결합한다고 가정해보자. 자, 한 개 결합했죠. 우리는 할 일 열심히 하고 있으니 빨리 너희들 해라. 그러면 우리 수용체 아랫부분에 모인 단백질들이 다섯 개의 단백질 인산화 효소 갑을 활성화시키고, 갑, 갑은 각각 다섯 개의 을을 활성화시키고, 을은 각각 다섯 개의 병을 활성화시킨다. 그러면 우리 병이 인산화시킬 다음 단계의 단백질이 얼마나 많을지는 굳이 안 그려도 알 수 있지. 이종의 일종의 역피라미드인 거죠. 역피라미드. 그죠? 그래서 이렇게 단계별로 내려가면서 점점 점점 인산화 시, 어, 시켜주는 단백질들이 많아지니까 신호가 일, 어, 일종의 증폭이 될 수 있는 거죠. 증폭. 앞 페이지에서 본 것처럼 무조건 한 단계에서 다섯 배씩 신호가 증폭되는 것은 아니라 실제는 열 배도 될 수 있고 백 배도 될 수 있고 뭐 실제로 두 배도 될 수 있고, 그죠? 아, 그래서 굳이 수용체가 마지막 단계의 단백질 인산화 효소 병을 직접 인산화 안 시키고 여러 단계를 거치는 것이구나. 마치 아래 단계의 다단계 피라미드처럼 말이죠. 그죠? 피라미드, 다단계 피라미드. 밑에 사람들이 돈을 벌면 위에 사람들 더 많이 벌고 맨 위에 사람은 제일 많이 벌고. 하지만 단백질 인산화 효소는 이거랑 반대죠. 그죠? 아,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죠. 그죠? 궁극적으로 단백질 인산화 효소에 의해서 활성화된 단백질은 세포 내의 여러 가지 반응을 촉매하는 효소로 작용하거나 세포 핵 안으로 이동하여 유전자 발현을 시킨다. 세포 핵 안으로 들어가서 유전자 발현을 시키는 거 유전자 발현이라고 했죠. 인산화 효소 누나, 나 인산화 시키는 것은 고마운데 나 인산화된 후에 어디 가서 뭐 해야 되지요? 아이 참, 너도 참 그걸 왜 나한테 물어보니? 내가 알아서 해야지. 세포질에서 일하든 세포 핵 안으로 가든 활성화되어서 세포 안에서 여러 가지 반응을 촉매하는 효소로서, 활성화된 효소로서 작용할 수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세포 핵 안으로 들어가서 알엔에이 중합효소와 같이 특정 유전자를 발현시키는, 그죠? 얘는 신호전달 결과가 없으면 만들어지지 않았을 그러한 알엔에이죠. 그죠? 이렇게 신호전달 과정에 의해서 활성화된 단백질들이 세포 안에서 효소로 작용하여 촉매하는 생화학 반응 또는 단백질들이 세포핵 안으로 들어가서 발현하는 유전자에 의해서 신호전달의 궁극적인 출력, 아웃풋인 여러 가지 세포 반응이 이루어지게 된다. 자, 어떤 신호전달 물질이 결합하느냐에 따라서, 어떠한 신호전달이 활성화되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세포 반응, 즉 우리 세포의 운명이 결정된다. 자, 여기서 와서 신호전달 물질이 딱 결합했죠. 수용체. 신호전달에 의해서 활성화된 단백질이 촉매하는 생화학 반응 and or. 그럼 그럴 수도 and 또는 또는 혹은 그리고 또는, 그죠? 두 개가 같이 있을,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하나만 있을 수도 있고, 활성화된 단백질만 있을 수도 있고 어, 새로운 유전자 발현만 있을 수도 있고 혹은 두 개가 다 있을 수도 있고, 그죠? 출력이 여러 가지가 나타날 수가 있는데 뭐 세포 분열 혹은 뭐 신호전달 출력, 세포 분화, 한 세포가 다른 세포를 이렇게 변하게 되는 거, 그죠? 그리고 세포 사멸 등의 여러 가지 아웃풋이, 출력이 있을 수 있겠다.
지금까지는 주로 단백질 인산화 효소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세포 내 신호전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실제로 세포 내에서는 단백질 인산화 효소뿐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독특한 단백질에 의해 신호전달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많다. <laughs> 자, 이렇게 생긴 수용체가 있어요. 나는 수용체의 일종인데 단백질 인산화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대신 내 자신이 직접 잘라줘서 세포핵 안으로 이동해서 유전자 발현을 시킨다. 아주 재밌죠? 세포 표면의 신호전달 물질이 이 수용체에 딱 결합하게 되면, 이 경우는 약간 좀 독특하게 생겼죠? 신호전달 물질이 둥둥 떠다니는 게 아니라 다른 세포의 표면에 이렇게 존재하는 경우도 있어요. 결합하게 되면은 이쪽에 빨간 요 효소가 활성화되어서 <laughs> 이 수용체의 세포 안쪽 부분 발을 잘라낸다. 그럼 딱 잘라진 발이 핵 안으로 들어와서 알엔에이 중합효소와 같이 유전자 발현을 시킨다. 이렇게 수용체가 직접 잘라져서 신호전달을 하는 예는 나취 수용체, 나취. 아이폰에 있는 노치라고 했죠. 노치, 나치. 이렇게 된 부분. 실제로 이 나취라는 유전자는 나, 어, 유전자가 망가지게 되면은 어, 이 초파리 가지고 연구를 많이 했는데, 초파리 날개가 이렇게 어, 아이폰의 나취처럼 이렇게 딱 온전, 온전하게 안 생기고 움푹 파인 모양이 생긴다고 그래서 유전자 이름이 나취라고 생겼어요. 나취 유전자가 원래 하는 일은 이렇게 세포 표면, 표면에 존재하는 수용체이면서 동시에 나취의 일부분이 잘라져서 세포핵 안으로 이동해서 유전자 발현을 도와주는 아주 재밌는 신호 전달을 하는 그러한 시스템이죠. 자, 신호 전달이 이제 끝났어요. 두 번째 시간은 빨리 끝나네요. 지금까지 배운 신호 전달 과정은 사실 아주 간단하게 원리만 묘사한 것으로, 실제로 세포 내에는 무지하게 많은 이 차 신호전달 물질, 단백질, 인산화 효소, 여러 가지 효소와 단백질들이 아주 복잡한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세포 외부의 신호를 세포 내로 전달해서 궁극적인 세포 반응을 이끌어낸다. 그렇죠? 굉장히 복잡하죠. 근데 간단하게 보고 있지만 굉장히 많은 물질들이 관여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그동안 어려운 분자세포 생물학을 날로 잘 드셨습니까? <laughs> 두 번째, 날로 먹는 분야는 어떤 것이 좋을지 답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팬데믹 때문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면역학이 어떨까요? 동글동글한 연화를 보니까 어, <laughs> 면역학, 면역세포가 생각나요. 무슨, 뭔 소리쇼? 날로 먹는 시리즈 다음 편은 날로 먹는 암생물학이지. 자, 시리즈 두 편에서 여러분 다시 만나도록 해요. 이 책들이 많이 팔리고 여러분들 동영상 공유를 많이 해주시면은 어, 출판사가 기운을 내서 <laughs> 다음 시리즈를 기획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어, 앞에 좀 녹화 음질이 좀 안 좋은 어, 에피소드들이 있는데 시간이 나는 대로 재녹음해서 다시 업로드를 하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